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이백오십육 가 와이파이 버전입니다. 오, 비닐이 뜯기 쉽게 바뀌었네요. Cellular 버전을 살까 했는데 솔직히 밖에 안 들고 다녀요. 그래서 그냥 와이파이 버전으로 샀고요. 외관이 많이 바뀌었죠. 이런 식으로 헤드폰 단자도 빠졌고, 라이트닝 단자가 여기 C타입으로 바뀌었죠. 이렇게 여기 위쪽 아래쪽 스피커가 달렸고요. 이 홈 버튼도 빠졌고, 여기는 애플 펜슬 거치하는 게 있고, 스마트 커넥터도 뒤로 이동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 못 쓰죠? 일 세대, 이 세대에서 쓰던 펜이랑 키보드 사용을 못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 새로 사야 돼요. 그 여기 전원 버튼이 있고요. 볼륨 버튼. 그리고 드디어 요 아답터. 급속 충전 지원하면 뭐래요? 맨날 십 와트짜리 아답터 넣어주고 십팔 와트로 바뀌었어요. 드디어 바뀌었어. 뭐 항상 라이트닝 케이블이 들어있던 게 유에스비 C 타입 케이블이 들어있고요. 전원을 켜볼게요. 사과 마크 나고, 펜이랑 키보드는 같이 주문을 했는데 스토어에도 없어요 이게. 그리고 일본어 키보드는 키 배열이 한국이랑 완전 다르기 때문에, 완전은 아니고 약간씩 달라요. 키가 좀 많고 배치가 약간 다르고, 그래서 영어 버전으로 주문을 했거든요. 십이월이나 돼야 온대요. 펜도 십일월 말에 오고, 키보드를 쓸 거면 케이스가 필요 없으니까 요 뒷면도 덮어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케이스는 따로 구매를 안 하고 키보드로 이렇게 덮어서 사용할 예정이고, 백업 복구해서 사용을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아이패드 리뷰 많이 나왔으니까는 일단 간단하게 개봉기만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